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
정보데이트. 네, 정보가 함께하고 있는 시간 정보데이트. 오늘은 린우드 건강마을의 조명현 사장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셨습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그동안 네, 벌써 이제 또 시월이 됐습니다.
조명현입니다. 예,
우리 조 사장님께서는 아, 건 이제 구 개월 지나고 이제 벌써 시월 달 아닙니까?
예.
그동안 되게 잘 지내셨어요?
시간이 굉장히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이제 육 학년이 되니까 상당히 좀 빨리 가는 그런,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시간이 빨리 가죠. 네. 우리, 우리 조 사장님 몇 학년이시라 그랬어요? 육 학년.
육 학년이 넘었습니다.
아, 육 학년은 청춘입니다.
<laughs> 그래서요, 요즘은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아, 육 학년. 네, 요즘 육 학년인데 내가 좀 오래 산 것 같다 그러면 요거도 <laughs> 내 사람들이 아니 지금 백 세 시대에 무슨 육 학년 가지고 일부러 자랑하는 거냐고 그럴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예.
<laughs>
그래도 이제 시간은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월요일하면 금방 토요일, 주일 이렇게 맞이하게 되니까요.
그렇죠. 네, 저도 그렇습니다.
예.
어떻습니까? 제가 듣기는 우리 저 건강마을의 조사장님께서는 한때 당뇨로 좀 고통을 받으셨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예.
요즘 괜찮습니까?
지금도 열심히 받고 있습니다.
아, 지금도요?
<laughs> 당뇨를 제가 이제 우리 손님들하고 얘기할 때는 음, 당뇨 환자, 당뇨를 가지고 있는 분들을 제가 당나라 사람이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 <laughs> 그렇습니까?
우리 당나라 한 가족이 됐는데 한번 잘 해보자고, 나라를 잘 다스리면서 사이좋게 지내자고 그렇게 같이 말씀을 나누거든요.
네, 예. 네. 네. <laughs> 그렇군요.
예.
이 사실 당뇨병, 당뇨병 하는데 그 구체적으로 이 당뇨병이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예. 당뇨, 당뇨는 병이 아니라고 합니다. 일단 그, 그 혈액에, 혈, 혈, 이제 혈관에 혈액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 상태.
네, 음.
그런데 이제 이, 에, 혈관 안에 있는 그 당을 이제 세포 속으로 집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인슐린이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인슐린 분비가 적으면은 그 이제 혈관 속에 그 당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걸 당뇨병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네.
예.
네, 그렇군요. 우리 지금 그 조사장님께서는 이 당뇨에 좀 힘들어 하시면서 지금 그걸 어떻게 극복을 하고 계시고 어떻게 그걸 치료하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예.
네.
예.
음.
이 당뇨병은 제일 중요한 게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입니다.
네.
인슐린 호르몬이 이제 췌장, 우리 장기 중에서 췌장에서 그 베타 세포의 그 기능으로다가 인슐린이 분비가 되거든요.
네.
원래 처음부터 이제 그, 그 인슐린 분비가 안 되는 사람이 있고, 이제 처음은 잘 됐지만 이제 우리 그 당뇨의 원인이 되는 여러 가지 우리 요인으로 인해서 인슐린 분비가 적게 되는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네. 음. 네. 음. 음.
그래서 일형하고 후자는 이형 이렇게 나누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저는 이제 이, 잘 아시다시피 제가 이천일 년도에 제가 간 이식을 받고 나서 먹는 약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음.
지금도 역시 이제 면역 억제라든가 이런 약을, 그것도 비싼 약이죠.
네. 네. 예.
많이 먹고 있습니다.
네.
근데 그 약을 이렇게 먹다 보니까 처음에 수술 후에 그 당뇨가 생겼습니다.
네.
이게 그 이제 그 약의 기능 때문에 이제 일반적인 분들하고는 조금 약간 그 당뇨가 발생하는 그 요인이 좀 다르죠.
네. 음.
그래서 처음에 이제 저는 이제 그 당뇨를 조절하기 위해서, 당을 조절하기 위해서 약을 시도했는데 약이 이제 그게 맞지를 않는 거예요.
그렇군요. 네. 음. 네.
약의 효능이 전혀 나타나지 않아서 이제 인슐린을 받게 됐습니다.
음. 네. 음. 아.
그래서 지금 이천일 년도부터 지금까지 이제 인슐린을 맞고 있죠.
와우.
그래서 이 인슐린이 처음에는 이제 적게 맞다가 차츰차츰 더 이제 그 췌장의 기능이라든가 그 이제 효능이 이제 더 이렇게 악화되니까 차츰차츰 이제 인슐린을 더 맞게 되죠.
네. 강도를 높여요. 네. 음. 음. 음.
지금 현재는 여러분에게 좀 부끄럽지만은 인슐린은 이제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네. 음. 네.
이십사 시간 효용되는 롱 액팅 있고, 예, 그냥 바로바로 효능이 나타나는 숏 액팅 두 개가 있거든요.
음. 네. 음. 네.
제가 지금 저 하루에 네 번을 마십니다. 사람들 반짝 놀라실 건데, 아, 저기 롱 액팅 스물네 시간 이제 효용이 되는 그 인슐린은 한 십 유닛 정도 맞고, 그리고 일상적으로 좀 아침, 점심, 저녁 이제 밥 먹기 전에 제가 맞는 숏 액팅 그래서 한 칠 유닛 그 정도 맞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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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처음에는 이제 일 유닛부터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고 십오 년이 되니까 <laughs> 지금 칠 유닛을 이렇게 맞고 있습니다.
네. 음. 아, 네.
어떤 분들은 거의 뭐 삼십 유닛, 뭐 삼십오, 오십 이렇게 맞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렇군요. 예. 근데 이렇게 그 하루 한 번 또 그 ten unit은 하루 한 번, 세븐 유닛은 하루 세 번, 네 번을 맞으시는데 그때 누가 어떻게
예. 예. 제가 맞죠.
본인이요?
예.
예.
근데 많은 분들이 이제 저기 그 당뇨 저기 인슐린 맞는 주사 맞는 것을 상당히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음. 네.
왜냐하면 그 하루에 뭐 한 번이든 두 번이든 자기 몸에 이제 저기 주사바늘을 찔른다는 그런 개념이 상당히 이제 그 조금 두렵기도 하고 귀찮기도 하고 그런데 저는 이제 사고를 좀 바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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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떤 사고를 바꿨냐면 제가 이렇게 큰 수술을 해가지고 새로운 생명을 살았는데 이 만약 이 인슐린 주사가 없다면은 그 당뇨 수치가 엄청 높아져가지고 제가 십오 년 살았지만 벌써 하늘에 갔을지도 모르거든요.
음. 네. 아, 높았을 거다. 네. 네.
그 조절하는 그 약이 없다면은.
<laughs> 아니, 건강하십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인슐린을 제가 이제 이렇게 맞으면서 감사해요.
예. 음, 네.
왜냐하면 아, 인슐린이 있으니까 내가 마음대로 좀 밥을 먹을 수 있고 과일도 먹을 수 있고 또 간식도 먹을 수 있고 이래가면서 제 얼굴 보세요.
음. 아, 네. 네.
예, 제가 항상 이렇게 그 얼굴이 밝은 것은 항상 감사하는 생활을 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어, 정말 그 감사하는 생활을 하다가 보면요, 사람들이 엔돌핀이 나온다고 그래요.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아마 그런 감사 생활 속에서 우리 조사장님의 이 당뇨병도 극복할 수 있지 않았나. 근데 저는 좀, 어, 이 지금 건강마을에서 건강제품을 많이 취급하시기 때문에 우리 조 사장님께 누군가 자기가 병이 들고 싶어서 들은 건 아니잖아요.
예,
하다 보면은 이런 병 저런 병 하는데 특히 조 사장님께서는 이제 당뇨에 대한 지식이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을 것 같은데 이 혈당을 조절해야 되는 것이 당뇨병이겠죠?
그렇죠. 예, 예,
네. 그럼 이 혈당 조절제는 어떤 것이 건강마을에서 취급하고 있는 것이 좋은가 좀.
예.
네.
제가 이제 저기 장사꾼이니까요.
네.
이제 그 가게에서 있는 당뇨 환자니까 당뇨에 대한 그런 정보를 많이 이제 얻으려고 하고 들어오는 그 이제 소식에 따라 약을 접하면서 제가 우선 테스트를 해보잖아요.
음.
제가 다른 것은 테스트 보다로 당뇨가 저의 가장 급선무니까 조절하는데 우선 당뇨는 혈당을 조절하는 조절제가 있고 당뇨를 치료하는 그런 건강식품이 있습니다.
네. 그러네요. 네. 네.
먼저 이제 혈당 조절제를 말씀드리면은 요즘 이제 그 티비에서 상당히 그 많이 광고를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모르시는 분이 별로 없어요. 근데 라디오도 좀 광고를 했으면 좋겠는데, 그 여주가루라고 있습니다.
네. 네. 그거 좀, 네, 뭐, 네.
여주는 저기 쓴 오이라고 좀 우툴두툴한 그런 그 저기 식물인데요.
네.
그 여주가루에는 그 식물성 인슐린이 들어있대요.
음.
그런 역할을 한대요.
네. 음.
그래서 그 췌장에서 베타세포에서 그 인슐린을 이제 만들어내는데 그 베타세포의 기능을 높여준대요.
음. 음.
근데 인슐린이 더 많이 이제 생성되게 그렇게 만든다거든요.
네. 네.
제가 한 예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그 여주가루, 함양 여주가루를 지금 먹고 있는데, 제가 이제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네. 음.
보통 이제 제가 그, 그 바로 옆에 중국집이 있어서 이제 짜장면을 한번 이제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그 여주가루는 먹은 즉시로 그 효능이 나타납니다.
어, 그래요?
바로 조절을 하니까 인슐린, 정확한 인슐린 맞고, 저는 보통 저기 그 짜장면을 먹을 때는 그 세븐 유닛을 안 맞고 트웰브 유닛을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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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한 파이브 유닛을 더 맞거든요.
어, 그 이유는,
그것은 뭐냐면 짜장면은 엄청난 탄수화물이 있기 때문에 혈당이 팍, 그 수치가 팍 올라가거든요.
네. 네.
그러면 이제 거의 그렇게 먹어, 저기 십이 유닛을 맞아도 이렇게 조절이 좀 잘 안 됐는데, 제가 그 이제 그 여주가루를 한 스푼 이제 타서 먹고 세븐 유닛을 맞았습니다.
네. 네.
똑같이.
네. 예.
그런데 거의 정상적인 수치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거의 보름 정도 여주가루 효능을 지금 계속 이제 아침, 점심, 저녁 밥 먹기 전에 한 스푼씩 계속 타서 먹고 있거든요.
와. 네. 네. 음.
그래서 인슐린을 아까 제가 그 세븐 유닛을 맞는다 했잖아요.
네. 네.
근데 지금은 포 유닛이나 파이브 유닛을 맞습니다.
어, 여주가루로 드신 다음에요.
여주가루를 먹고.
예.
그러니까 제가 거품을 물고 이제 다 그 여주가루에 대해서 설명을 하게 되죠. 왜냐면 제가 효능을 보니까.
네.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합니다.
그렇죠. 네.
제가 효능을 물론 안 맞는 사람도 있거든요.
네.
그게 다 통용되는 건 아니지만 그런 분은 제가 그 리턴해 드린다고 합니다.
음. 아, 효능 없으면 환불해 드립니다.
환불해 준다고. 근데 제가 저, 저는 이제 한 사람이라도 잘 해서 당뇨 그, 그런 그 수치를 잘 조절해서 건강하게 살기를 원해서.
네. 예. 어.
근데 아직까지 제가 거의 팔십 개 정도를 팔았는데 아직 리턴하는 사람이 없거든요.
네. 네. <laughs> 그만큼
그러니까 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그 여주가루를 물에다가 타서 드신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예, 물에다도 타서, 저는 이제 프로테인에다도 타서 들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새로운 사실은 두유에다는 타서 드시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저는 모르고 두유에도 타먹고 그랬는데 지금 다시 알아보니까 그 우유에나 그냥 물에다 타서 드시고, 그리고 또 이제 광고에는 이제 밥할 때도 또 음식 할 때도 뿌려서 같이 이렇게 섞어가지고 이렇게 먹으라고 하는데, 사실 여주가루는 <laughs> 저기 조금 씁니다.
네. 네. 네, 물에다가, 예. 네. 음.
써서 사람들이 기피를 하는데 그래도 혈당이 조절이 된다 하면은 그 정도는 이제 조금 감수를 해야 되죠.
아, 예, 네. 그럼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시중에서 파는 그 프로테인하고 이제 같이 타서 먹으면 별로 쓴맛도 없이 그냥 잘 먹고 있어서 제가 함양 여주가루를 강력히 추천합니다.
네. 네. 예. <laughs> 네.
예. 그리, 그렇죠.
그래서 약은 쓰다 그러지 않습니까?
옛날부터 그런 말씀이 있었죠.
아, 네.
예.
그래서 쓴 것은 약이요, 단 거는 병이다. <laughs> 뭐 이렇게 하듯이요.
예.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당뇨 치료제가 있습니다.
네.
당뇨 치료제는 뭐냐면은 이제, 이제 근본을 이제 제거해 주는 거죠. 근데 당뇨 치료약은 없거든요, 사실.
네.
근데 우리 그 한국인으로 재미과학자 송문기 박사님이 그 이제 프로지라는 그런 제품을 개발했거든요.
네. 네.
그래서 한국에도 판매하고 저희 가게에도 판매를 합니다.
네.
근데 이 프로지는 뭐냐면 아까 이, 이 인슐린을 그 만드는데 사용되는 세포가 베타세포인데 그 베타세포의 기능을 올려준답니다.
네. 음. 음. 네.
그 성분이 뭐, 뭐냐면 아연이랍니다.
네.
아연. 그 아연의 기능을 이제 이분이 연구에 연구해가지고 지금 이 이제 프로지라는 그런 제품을 이제 개발을 했거든요.
오, 네. 음. 음. 네.
여러분이 이제 조금 더 자세히 알고 싶으면 그 유튜브에다가 한국에서 인기를 뜨고 있는 그 아침마당 있잖아요.
네.
아침마당에 송문기 박사 이렇게 치면은 그분이 한 시간 정도 이, 에, 그 프로지에 대해서 또 당뇨는 어떻게 생기며 그런 거에 대해 아주 박식하게 이렇게 설명한 자료가 있거든요.
당뇨. 네.
사실 송문기 박사는 이 제가 알아보니, 알아보니까 아주 오래전에 이제 미국에 오셔가지고 이 권위 있는 이 학계에서도 의학계에서도 굉장히 권위 있는 박사님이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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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분이 이제 신뢰하는 그, 그 방송을 한번 보시면 저보다 더 자세히 이렇게 알 수가 있죠.
음. 네. 네.
예. 또 하나 제품은 이제 제가 이제 셀라케어 엠쓰리 장사니까 그 중에서 이제 그 메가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이 메가라는 제품은 그, 에, 그 미네랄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칼슘과 마그네슘과 아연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프로지뿐만 아니라 이 메가를 드시면 이제 당뇨병의 근본 치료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음.
그런데 이제 이것은 그냥 뭐 몇 달 먹어가지고 될 승질은 아니고 이게 지금 당뇨가 오기 위해서는 첫째 원인이 비만이거든요.
네. 음. 꾸준히.
비만. 그 또 하나는 이제 스트레스, 또 운동 부족, 또 음식을 아무거나 먹는 거.
네. 네. 저 같은 사람이네요.
이 요인이 다 해당되거든요.
<laughs> 네.
그래, 그렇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그동안에 십 년, 이십 년 생긴 병이 한국 사람은 성질이 급해가지고 빨리 낫기를 원하는데 상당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거의 일 년 이상 이렇게 복용을 해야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는데 그것도 당뇨가 많이 진전된 사람은 더 힘들겠죠.
음. 음. 네. 네.
그냥 지금 보통 당뇨 혈당 수치가 백 미만이면 당뇨 환자가 아니거든요.
네. 음. 음.
근데 백에서 백삼십 되면 준 당뇨 환자예요. 백삼십이 넘으면 공복 혈당이 넘으면 완전 당뇨 환자죠.
네. 네.
그래서 그 준 당뇨 환자 같은 경우는 이거 계속 드시면 컴백 백 미만으로 내려가서 당뇨가 이제 치료될 수 있는 그러한 역할을 해주는 그런 제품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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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정리해 보니까요, 이 당뇨병은 우선 조절하는 게 좋은데 그 여주가루가 좋다고 이제 말씀하셨으니까 지금 현재 그 당뇨로 좀 고통받고 계신 분 여주가루, 그리고 이걸 또 그 치료할 수 있는 것은 프로지 또 메가를 설명해 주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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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떻습니까? 우리 조 사장님께서는 꾸준히 그 십육 년 동안 이거를 이렇게 잘 관리를 해오셨는데 내가 당뇨병을 갖고 있는 사람으로서 지금 현재 이런 것으로 고통받고 있는 사람은 나는 이 말씀을 꼭 좀 드리고 싶다 하는 것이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예.
네.
예, 있습니다. 당뇨병 환자가 됐으니까 이제까지 내 몸을 내가 잘못 관리를 했기 때문에 왔잖아요.
음.
근데 한 가지 희망이 있습니다.
네. 네.
뭐냐면 그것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당뇨 조절을 위해서 열심으로 절제하고 순수하게 나가면은 암이 걸릴 확률이 없습니다.
음. 네.
건강하다고 자랑하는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그 자기의 건강을 너무 자신하다가 하루아침에 가는 분이 많잖아요.
네. 네.
근데 당뇨를 이 혈당을 컨트롤하기 어렵지만 이것을 컨트롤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다 보면은 뭐 다른 것이 정상되며 그 암의 요인을 제거하는 큰 역할을 할 것 같아서 큰 희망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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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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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절대로 암 환자가 되지 않고 이 조절을 해서 끝까지 백 세 인상을 좀 잘 살 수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사시도록. 네. 정말 좋은 말씀 해주셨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지금 그 이제 조금 있으면 그 추수감사절 돌아와요.
예,
벌써 세월이 그렇게 빨리 다음 달이죠.
예, 그렇죠.
네. 근데 제가 이제 여쭤보고 싶은 거는 추수감사절에는 이제 많은 분들이 뭐 선물을 하고 그러는데 저는 어르신분에게는 돈도 좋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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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호금속도 다 좋지만은 그래도 건강하게 사실 수 있는 건강 제품을 좀 권해드리고 싶은 그런 욕망이거든요.
예, 예. 예, 그렇죠.
근데 그 지금 건강 제품을 취급하신 우리 조사장님께서는 그 어르신들 누구나 이렇게 그 드셔도 괜찮은 이 건강 제품 같은 걸 있다면 어떤 걸 하나 소개해 주실 수 있겠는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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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그 우리가 음식을 이제 먹잖아요.
네.
먹는데 그 지금 현재 나온 시중에 있는 음식들이 거의가 다 지금 저기 뭐야 우리 몸에 아주 좋은 음식들은 아니거든요.
맞습니다.
그런데 그 쉰다섯 가지 그 식물이나 무슨 채소류 또 해조류 이런 게 다 섞여 있는 그 음식이 있습니다.
음, 음. 음.
그게 바로 생식이거든요.
네.
생식.
생식, 네.
예. 저는 이게 하루에 한 번 정도는 쉰다섯 가지 그, 그 제품이 들어있는 그 생식을 한 정도 먹으면은 내 몸에 영양분이 균형으로 이루어지고 또 당뇨 환자에게는 너무 좋습니다.
음, 음, 네, 네,
왜냐하면 생식은 백오십 킬로칼로리밖에 안 되거든요.
네,
한 봉지에 사십 그램.
네, 음, 음,
근데 이게 열을 가하지 않았기 때문에 모든 카, 그 영양 성분이 이제 훼손되지 않았기 때문에 거의 칠백 칼로리 정도 그렇게 먹은 거하고 같다는 겁니다.
음, 음,
그래서 하루에 한 끼 그 생식을 드시면 좋고, 저희 제가 이제 구십구 년부터 아플 때부터 지금까지 생식을 먹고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러셨군요.
예, 예.
네, 네. 여러분께서는요, 어르신분을 그 보양한다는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그저 마음을 편하게 좀 해드리고, 그리고 이렇게 좋은 생식 같은 그런 선물을 하시는 게 어르신들 백세를 향한 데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예. 예.
오늘은 우리 건강마을의 조명현 사장님께서 실제 겪으셨던 당뇨 이야기, 또 당뇨에 대한 건강한 그 혈당 조절제라든지 당뇨 치료제에 대해서 여러분 설명해 줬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또 먼 데서 오셔가지고 좋은 정보 감사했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네, 네.
항상 건강하세요.
네, 정보데이트 오늘은 린우드 건강마을의 조명현 사장님과 함께 네, 당뇨병에 대한 그 집중적인 우리 예, 여러분과 함께 나눠봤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